공기가 너무 안 좋아서 좀 생활하기 어렵다. 이게 좀 가장 큰 것 같고요.
이 카드 수수료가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또 잔뜩이나 요즘 뭐 불경기인데.
혹시 뭐 영화를 한번 보려고 해도 인터넷으로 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녀들의 그 도움이 필요하기도 해요.
좀 멀어가지고 지하철을 이용을 하는데 조금 이제 아침 시간에 출퇴근 시간하고 몰리다 보면 조금 불편함이 있는 것 같아요.
동네 좁은 골목에 손주들 손 데리고 가면 겁이 나서 못 다닐 정도로 차들이 불법 주차가 심하고.
엄마들은 어차피 일해야 되니까 일을 편히 할 수 있도록 교육교사들의 삶의 질을 좀 높여주시면.
야자 끝나고 집에 갈 때 한 10시, 11시 되면 길이 어두우니까 좀 무섭더라고요.
시민들의 정책 소망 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는 곳 2018 함께서울 정책박람회입니다. 2018 서울 정책박람회는 10월 26일에서 27일 서울 혁신파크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.